드림 공동체 예배 티켓. 하나, 상쾌한 마음으로 일어나 자리를 정리해요. 둘, 단정한 복장으로 갈아입어요. 셋, 침대가 아닌 정해진 자리에서 예배를 드려요. 넷, 약속한 시간에 예배를 드려요. 다섯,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여섯, 댓글로 인사를 남겨주세요. 가정 품기도 시간입니다. 자녀를 품에 안고 화면의 기도문을 따라 함께 기도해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 여기 여기 붙어라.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모였나요? 누가 누가 모였나? 오늘도 아래 출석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도 온라인 예배자들을 위한 줌 이 부 순서가 있습니다. 전도사님 친구들과 함께 모여 들은 말씀도 기억하고 재밌게 놀아요. 드림베베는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드림스타는 오후 한 시에 있습니다. 링크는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드림베베 광고입니다. 우리 드림베베 부모님들은 주목해주세요. 일월 이십이일 토요일에 부모님 온라인 기도회가 있습니다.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줌으로 모이며 이십 분 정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링크는 양육 선생님들을 통해 십 분 전에 보내드립니다. 부모님들과 선생님들이 함께 모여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예수님을 진짜로 정말로 사랑하는 우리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 모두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니 주만 찬양합니다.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니 주만 찬양합니다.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니 주만 찬양합니다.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친구들, 우리는 계속해서 요한복음 말씀을 읽고 듣고 있어요. 오늘도 요한복음 말씀을 전도사님을 따라 함께 읽어볼게요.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 안녕! 친구들, 우리는 일월 한 달 동안 요한복음 성경 이야기를 읽고 듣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야기에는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우리의 가장 귀한 선물이신 예수님을 선물로 받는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은 어떤 성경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얼른 이 궁금한 마음을 들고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여기 한 연못이 있어요. 이 연못의 이름은 베데스다 연못이에요. 연못 근처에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눈이 안 보이는 사람들, 그리고 걷지 못하는 사람들, 귀가 들리지 않는 사람들, 바로 몸이 아픈 사람들이었지요. 이 연못에 이렇게 아픈 사람들이 많이 있는 이유는 연못에만 들어가면 가지고 있던 병이 싹 나았거든요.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이 사람은 병에 걸려 삼십팔 년 동안 걷지도 못하고 연못 근처에 줄곧 누워 있었대요. 이 사람은 삼십팔 년 동안 생각했어요. 내가 저기 연못에만 들어갈 수 있다면 병이 싹 나을 텐데 걸을 수가 있어야 말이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주변 사람들이 연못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부러워하기도 하였지요. 하루는 예수님이 베데스다 연못으로 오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누워있는 사람을 보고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병이 낫기를 바라니? 예수님의 물음에 대답하였어요. 예, 예수님, 낫고 싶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저를 저 연못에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지 않았어요. 라고 말하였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너가 일어나 걸어가거라. 이 사람은 삼십팔 년 동안 아파서 누워있던 사람이었어요. 바로 일어날 수 있을 거란 생각은 아무도 하지 못했지요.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일어났어요. 예수님, 제가 걸을 수 있어요. 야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은 사람은 몸에 있던 병이 치료되었지요.
친구들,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 나온 사람은 너무 아파서 일어나 걷지도 못한 사람이었대요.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을 믿었더니 몸도 마음도 싹 깨끗해졌어요. 전도사님의 마음에는 친구랑 싸워서 친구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고요. 간식을 한 개, 두 개나 먹었는데도 세 개, 네 개까지 먹고 싶은 욕심의 마음도 있어요. 하지만 전도사님의 마음에는 미움과 욕심의 마음보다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이 더 가득하답니다. 전도사님의 마음이 미움과 욕심의 마음이 아니라 사랑이 가득한 마음이 될 수 있었던 건 방법이 딱 하나였어요. 바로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사랑이 가득할 수 있는, 그리고 그런 마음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한 분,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믿으면 미움과 욕심이 가득했던 마음에서 사랑이 가득한 마음으로 바꿔줄 수 있으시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이번 한 주 동안 어린이집, 유치원에 그리고 언니, 오빠와 싸우지 않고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이 가득가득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되길 전도사님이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미움도 욕심도 가득한 마음에서 사랑이 가득한 마음으로 바뀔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도와주세요. 우리의 마음에 사랑이 가득한 것처럼 친구들에게도 그리고 엄마 아빠에게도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 준비되었나요? 준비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드림 공동체 친구들,
동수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 가족의 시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모두 암송해 보았나요?
지난주 드림랜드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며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함께 말씀을 외웠는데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이 얼마나 말씀을 잘 외우고 기억하는지 정말 정말 보기 좋았답니다.
대단한데요? 오늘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오늘은 가족들과 즐거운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준비물을 확인해 볼까요? 접시 두 개, 과자, 젓가락, 빨대도 좋아요. 먼저 종이에 죽음을 적어주세요. 과자가 있는 접시 앞에 놓을게요. 다른 접시에는 생명을 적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죽음 접시에서 생명 접시로 과자를 옮길 거예요. 삼십 초 동안 누가 누가 많이 옮기나 즐겁게 게임 해볼까요? 전도사님은 왼손으로 해보았어요. 우리 드림 공동체 가족들도 자유롭게 재밌는 방법으로 옮겨보세요.
친구들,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활동 함께 하였나요? 가족들과 즐거운 추억도 기억하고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님도 기억하는 드림 공동체 친구들과 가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가족들과 함께 활동한 모습은 사진을 찍어 양육선생님 또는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가족의 시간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